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입니다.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 복을 받겠네. 주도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세상 사랑 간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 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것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백이십 면, 날샘 교재 이십사 면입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일만 명으로서 저 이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다 함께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의 전으로 나오신 우리 새벽 성도들 가운데 주의 사랑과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나 예수님의 제자로 살고 싶어 합니다. 물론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것에 대한 부담감은 다 있겠지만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싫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그리스도인이 예수님의 제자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죠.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자도에 관한 책들을 좀 검색해 봤습니다. 제목 자체가 제자도인 책부터 해서 정치적 제자도, 하나님 나라의 제자도, 온전한 제자도, 잊혀진 제자도, 영적 제자도, 이런 책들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책들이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데 도움은 되겠지만 우리가 이 책을 읽기 전에 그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제자도가 무엇인지를 좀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요? 오늘 이 본문 말씀이 예수님께서 하시는 제자도에 관한 말씀입니다. 자, 우리 내용 관찰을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어떤 각오를 해야 합니까? 우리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우리가 볼 때 이 예수님의 말씀은 굉장히 극단적으로 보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따라오려면 부모와 아내와 가족들을 미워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해야 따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이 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했는데 미워하라뇨. 그런데 이것을 사랑하고 저것을 미워하라고 하는 표현은 선호도를 나타내는 전형적인 유대식 표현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해야 됩니다. 가족을 사랑하고 자기 목숨을 사랑하는 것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덜 사랑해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랑보다 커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예수님을 가장 사랑해야 합니다. 얼마만큼요? 자기 목숨을 사랑하는 것만큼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제자입니다. 또한 제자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입니다. 로마 군인들이 죄수를 처형 장소로 끌고 갈 때 죄수에게 자신이 매달려 죽게 될 십자가를 강제로 지도록, 강제로 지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실 때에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시다가 힘이 없으셔서 쓰러지셨을 때에 그 옆에 지나가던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그 십자가를 억지로 지고 가게 한 거죠.
이렇게 억지로 십자가를 지고 가게 하는 것이 이 로마 권력에 대한 복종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로마의 권력에 복종해서 그 십자가를 지셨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위해 자기의 권리를 포기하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무리들에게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고 하는 것은 자기 권리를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라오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안드레를 보세요. 배와 그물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마태는요, 세관 공무원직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는 아무나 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진실로 사랑하는 자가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고요. 예수님을 위해 내 삶의 권리를 포기해야 십자가를 지고 따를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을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로 살기 위해 지불해야 할 대가를 어디에 비유하십니까? 우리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일만 명으로서 저 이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아멘. 예수님은 제자도의 원리를 두 가지 비유로 말씀합니다. 첫째로 망대를 건축하는 비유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뭐 당연한 것 아닙니까? 건축자가 그 건축 비용을 계산하고 건축을 시작하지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않고 건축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계산하지 않고 무턱대고 공사를 시작하면 나중에 건축비가 부족할 수도 있고요. 건축이 중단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왕이 전쟁의 판세를 예측하는 비유입니다. 아군이 적군에 비해서 수가 열세적으로 부족하면 전쟁에 승산이 없기 때문에 화친을 청하는 것이죠. 그렇게 전쟁을 하는 것도 계산을 하고 전쟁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전쟁에서 지면 모든 것을 다 잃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비유로 말씀하신 의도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제자는 단순한 호기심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희생과 헌신으로 되는 것입니다. 철저한 대가 지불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걸 계산하지 않고 그걸 계산하고 생각하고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제자가 되려는 사람이 이 대가를 생각하지 않고 따라갔다가 고난이 찾아오면 나 예수님 제자 안 할래. 힘들어서 못하겠다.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는 길이 뻥 뚫린 왕복 십 차소의, 십 차선의 도로를 걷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길을 걷는 것입니다. 희생과 포기가 있는 것을 알고 따라가는 거예요. 고난이 있는 것을 알고 기꺼이 그 길을 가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꺼이 대가를 지불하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연구와 묵상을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자신을 따르는 무리를 향해 부담이 되는 말씀을 하십니까? 제가 아래에 길잡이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에는 늘 예수님께서 베푸시는 이적을 바라는 큰 무리가 따랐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주시지 않고 오히려 그들의 마음을 어렵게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가족과 목숨까지도 미워해야 하며 모든 소유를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가족과 내 목숨, 소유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런 삶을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라고 표현하십니다. 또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기 위해 어떤 각오와 결단을 해야 하는지를 건축과 전쟁 준비 비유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다니지만 그런 각오와 결단이 없다면 맛을 잃고 버려지는 소금처럼 참된 제자로 인정받지 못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고 따른다는 것은 주님께서 가신 길을 따라가겠다는 결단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고난의 길을 걸으셨지만 그 길의 끝에는 영원한 하늘 상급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나의 십자가를 기쁨으로 감당하길 바랍니다. 바로 느낀 점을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과 복만 기대하며 따르는 무리에게 큰 도전을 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다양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권세 있는 가르침 때문에, 기적을 경험하기 위해서, 병고침을 받으려고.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습니까? 오로지 나의 가정이 복을 받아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습니까? 내 직장과 사업장에 주님 안에서 형통하게 되기를 바라면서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습니까? 어떤 하나님으로부터 도움을 받아서 세상적으로 성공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습니까? 죄송한데요, 그런 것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제자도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여기에 무슨 희생이 있습니까? 여기에 무슨 포기가 있습니까? 여기에 무슨 섬김이 있습니까? 자기 유익을 구하는 것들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자는 자기를 위해 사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을 위해 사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어쩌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라고 말은 하면서 제자가 아닌 무리로 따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팬인가 제자인가 라는 책에서 카일 아이들먼 목사님은 이런 말을 합니다. 팬은 희생 없이 즐기기만 원한다. 그렇다고 예수님과의 관계를 원치 않는 건 아니다. 단지 모험까지 할 생각은 없을 뿐이다. 무리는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경계를 정해놓고 따라갑니다. 자기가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선까지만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내가 허용할 수 있는 믿음까지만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조금만 무리한 요청을 하면요, 곧바로 돌아섭니다. 예수님 혼자 가세요 그렇게 하면서 나는 따라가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는 누구입니까? 예수님을 사랑해서 끝까지 예수님과 동행하는 자가 제자입니다. 솔직히 우리는 예수님보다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내 취미를 사랑하고, 내 여가 생활을 사랑하고, 내 자녀를 사랑하고, 내 집을 사랑하고, 내가 가진 돈을 사랑하고, 내 드레스룸에 있는 옷과 액세서리를 사랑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내가 예수님의 제자의 길을 가고 있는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번 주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해서 내 권리를 포기한 일은 무엇입니까? 내가 예수님을 사랑해서 내려놓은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제자는요, 단지 우리가 제자 훈련을 받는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제자 훈련을 받으면서 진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야 되는 겁니다. 제자로 살지 못하니까 입문반을 하고 성장반을 하고 사역자반을 수료해도 내가 주인인 거예요. 예수님보다 내 권리가 더 중요합니다. 예수님보다 내 생각이 더 중요하고 내 감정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다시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야 됩니다. 십자가를 지고 그 고난에 뛰어들어야 됩니다. 바울 사도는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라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제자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이 고난인 줄 알고 그 고난을 받는 자입니다. 그러나 내가 지는 십자가에 무엇이 있습니까? 그 십자가 속에 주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그 십자가의 삶 가운데에 주님과 친밀한 교제가 있고요. 내가 알지 못했던 영적인 성숙이 있고요. 고난을 이길 힘과 능력이 있습니다. 바로 십자가란 이런 것입니다. 결단과 적용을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은혜만 누리고 제자로서 지불해야 할 대가를 회피한 적은 언제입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 내가 오늘 져야 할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아직까지 감사하게도 제가 대가를 지불하는 것에 대해 그렇게 마음이 어렵거나 불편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대가를 지불하는 게 조금 어렵게 느껴질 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종은 주인에게 어떠한 주장을 할 권리가 없다. 시키면 시킨 대로 해야 한다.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하면요, 주님을 위한 대가 지불 당연한 것 아닙니까? 내가 주님께 속해 있고 주님이 나의 주인이기 때문에 내 권리는 없는 거예요. 종이 오로지 해야 할 일은 순종밖에 없습니다. 또한 제가 제자의 삶을 살기 위해 오늘 져야 할 십자가를 뭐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목회적으로 생각해 볼 때에 저의 십자가는 양들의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내가 보살펴야 할 양들의 십자가를 함께 지는 것이죠. 최근 한 집사님이 공황장애로 굉장히 힘들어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순절 기간에 맞춰서 사십 일 동안 함께 작정 기도를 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이 집사님이 처음에는 자신의 질병을 두고 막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근데 십 일이 지나고 이십 일이 지나자 이 기도의 제목이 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기의 죄를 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높아졌던 그 교만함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지 못했음을 회개합니다. 라고 하면서 회개가 계속 터져 나오는 거예요. 그동안 제가 죄인지 모르고 신앙생활을 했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부활절이 끝나고 사순절 기간 기도하면서 받은 은혜와 깨달음을 나누고자 했습니다. 근데 그 집사님과 대화를 나누는데요, 그 얼굴에는 근심이 없었고요, 염려가 없었고요, 기쁨과 평안함과 자유함이 가득했습니다. 아, 저는 그걸 보면서 목회가 이런 게 아니구나, 이런 게 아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양들의 십자가를 어떻게 다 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함께 아파하고 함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어려움에 대해서 공감할 수 있고요, 좋은 일이 있을 때 함께 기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제자로서 제가 져야 할 십자가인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예수님만을 사랑하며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주신 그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로 살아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교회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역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정교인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 응답받고 더욱 행복한 아, 예, 사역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대신방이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진행되어 각 가정마다 은혜가 넘치게 하소서. 비전스쿨을 통해 비전트립과 아웃리치가 행복하게 준비되게 하소서. 철저한 제자훈련으로 헌신된 예수님의 제자들이 세워지게 하소서. 사회봉사 사역을 통해 이웃사랑을 실천하게 하소서. 가정사역이 잘 진행되어 행복한 가정이 세워지게 하소서. 중보기도 사역이 더욱 풍성해지고 모든 기도가 응답받게 하소서. 새가족 사역이 효과적으로 진행되어 새가족들이 잘 정착할 수 있게 하소서. 어부단 사역을 통해 복음을 능력 있게 전하게 하소서. 오산 문화교실이 활성화되어 오산의 활기차고 건전한 문화를 심을 수 있게 하소서.
묵상과 나눔이 풍성하여 치유와 회복이 가득한 구역 모임이 되게 하소서. 피엘타노스 라반타노스 선교사와 이규병 김승현 선교사와 이데이비드 김에스더 선교사와 요셉 요한나 선교사와 한재영 김희정 선교사와 야니슬라브 유니아나 선교사와 사역이 활성화되어 열매 맺게 하시고 영월 즐거운 교회와 필리핀 울랑우안 주왕교회가 부흥되고 선양하다의 선교사역과 이음교회 이주민 선교사역이 활력 있게 하시며 동티모르 베레마 루에루 예일 유치원이 은혜롭게 운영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살기 위해서는 세상 그 무엇보다 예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는 정말 예수님을 사랑합니까? 우리는 정말 예수님을 사랑해서 행복합니까? 여기 있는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사랑해서 내 권리를 주장하지 않고 과감하게 포기하는 제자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위해 기꺼이 희생하고 헌신하는 제자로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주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 살게 하옵소서. 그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의 고난에 뛰어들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지금은 길과 진리요 생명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예수님을 사랑하여 나의 권리를 포기하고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의 희생을 기억하며 헌신을 기억하며 예수님을 따라가기를 원해 살아가기를 원하는, 그리고 기꺼이 내 대가를 지불하기 원하는 우리 새벽 성도들 머리 위에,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위에, 꿈이 있고 행복한 오산교회 위에, 온 세계 열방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세상 그 어떤 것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게 하옵소서. 세상 그 어떤 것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게 하옵소서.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 살게 하옵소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 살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영혼구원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파송 협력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여러 질병 가운데에 고통 중에 있는 환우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이 나라 민족과 한국교회를 위해 우리 담임 목사님의 영육의 강건함과 사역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과 성령 충만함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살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로 주님을 따르는 제자로 살고 있습니다. 아버지여, 우리가 우리가 정말로 그 제자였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십자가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니, 왜 십자가를 다 내려놓고 혼자 털레털레 걸어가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아버지 뜻대로 끝까지 쫓아가는 그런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도하신 그 놀라운 은혜와 평강과 자비를 바라보게 하시고 아버지를 보게 하시고 그 능력을 선포해 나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셔서 하나님 거룩한 영으로 충만케 하시고 아버지의 뜻을 이뤄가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주여 부족한 자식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고 눈을 바라보게 하시고 아버지 인도하신 그